감사합니다. 예, 오늘 8월에 월시총강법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단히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서 생활하시기 대단히 힘드신 시기인데 그래도 가을은 오겠죠. 그나마 우리나라는 4개, 4개의 계절이 있어서 어찌어찌 버티다 보면 오니까 뭐 또 입추 지나고 말복 지나고 하면 조금씩은 좋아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부디 건강 유의하시면서 8월의 본공 잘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8월은 하기참예 본공이 있는 달이어서요. 오늘부터 15일까지 보름 동안만 하기참예 본공을 하겠습니다. 아침에 멀리 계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무리가 있고 아침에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 일단은 이 15일 동안은 유튜브로 방송을 하고 법문도 해서 유튜브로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하루라도 더 많이 하기 참여하실 수 있도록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설수행 묘강일자 무실의 열애멸후부터 거기까지가 2단이고 이제 3단부터 7단까지 쭉 배독을 했습니다. 원래 이제 어느 절이나 법회 때는 그거를 이제 다 7단까지 다 읽거든요. 우리는 이제 시간이 너무 길어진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이제 중단을 했는데 안 하다 보니까 우리 신도분들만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부터 다시 재개를 했습니다. 원래 초하루 법회는 좀 다른 법회 때보다 길지요. 그래도 뭐 1시에는 끝날 수 있도록 너무 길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법회 때마다 1단부터 7단까지 같이 읽는다. 그 의미는 또 시간 있을 때마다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 또 자꾸 읽다 보면 뭐든지 읽다 보면 자꾸 이제 그 의미가 조금씩 알아오죠. 100번 읽으면 그 뜻을 안다라고 하는 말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읽으면서 같이 따라 읽으면서 그 의미를 또 음미하면서 또 공부도 하면서 개도성인께서 묘강일자 법요식을 하는, 법회를 하는 그 순서, 이런 식으로 법회를 진행하세요라고 정해놓으신 것을 전국에 있는 본문불립종의 절에서는 다 지키고 있으니까 우리도 다시 재개를 했습니다. 조금 이제 처음에는 어색하지만 그래도 오늘은 잘 따라 하셔. 일단은 목소리를 자꾸 이제 크게 내시면서 자꾸 읽으면 이제 어찌어찌 하다 보면 또 되는 거. 그러면 법문을 배독을 하겠습니다. 오늘의 법문은 하기참예 법문집에서 제1일째 동기참예 하기참예는 법문집이 종단에서 만들어가지고 나온다. 그러니까 똑같은 법문을 전국에 있는 신도들이 다 같이 법문을 듣는데 오늘 첫날은 종단의 강유님께서 집필하신 법문입니다. 강유님 절의 신자의 신행 체험담도 있고 해가지고 법문이 좀 길어, 너무 길어서 그걸 다 제가 강유님 법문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드리는 것이 도리이겠으나 그냥 법문 내용은 조금 이렇게 여기 이렇게 비춰가면서 너무 길지 않게, 그리고 체험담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에는 끝낼 수 있도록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가에 제자라면 제자답게 우리 조사의 본의에 이어서 넓히는 것이 제자, 제자라면 제자답게 우리 조사의 본의에 이어서 넓히는 것이 제자. 개도일선 성인의 교가입니다. 제자라고 하는 말이 세 번 나왔습니다만 이 교가의 의미는 나 스스로도 제목을 부르며 신심을 굳히고 남을 향해서는 교화와 절복의 봉공에 매진하라. 이것이 바로 조사님의 본의를 이어가는 참된 제자의 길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신 교가입니다. 교가 제자라면 제자답게 우리 조사의 본의에 이어서 넓히는 것이 제자.
이 교가의 이 주제, 개도성인은 교가를 만드시고 거기에 이제 타이틀을 달아놓으셨습니다. 주제에 사후초에 이르길 오직 한마음으로 나무묘호랭개교 칠자를 부르게 하라. 이것이 곧 이경의 본의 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 교가에서 말씀하신 우리 조사의 본의를 본의에 이어서 넓히는 것이 제자. 그 본의가 뭐냐 하면 오직 한마음으로 나무묘호랭개교 칠자를 부르게 하는 것, 구창을 시키는 것, 이것이 이 경에, 법화경에 나무묘호렌게교의 본의입니다 라고 하는 것. 제자는 이것을 따르는 것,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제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문에서는 이제 강유님은 이런 말씀을 이제 하셨습니다만, 지금 이제 종단에서는 이제 7년 후에 고조 일련대사께서 입멸하신 지 이제 750년이 되는 해여서 우리 종단 전 신자가 조사님의 참된 제자 신자가 됩시다라고, 이게 이제 종단의 금년부터의 타이틀, 슬로건, 이 목표를 향해서 7년 동안 봉공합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여기 총기원의 참된 제자 신자가 되기 위한, 이거는 이제 종단의 운동에 맞춰 나가는 것인데요. 그래서 교가에서 말씀하시는 그 제자라고 하는 것, 우리가 요즘에는 그렇게 막 제자라고 하는 말을 그렇게 쓰지는 않죠. 선생님과 학생. 그래서 뭐 제자 그러면 조금 뭐 고리타분한 좀 옛날 봉건적인 그런 이미지가 있지 않느냐. 거기에 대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하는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는 뭐 학생으로서는 안 된다. 반드시 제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는 선생님과 학생, 옛날에는 그죠, 학교의 선생님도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가르치는 사람과 배우는 사람, 그리고 뭐 공부하는 사람도 막 인터넷으로 강의하고 그럼 학원에 가서 공부, 그러면은 거기에 어떤 그 스승과 제자, 사제간의 그런 뭔가가 이렇게 만들어지지는 않죠. 그냥 단지 돈을 내고 배우는 그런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도라고 하는, 이제 불도라, 부처님의 길이라고 하는 것. 뿐만 아니라 무도, 뭐 화도, 서도, 이렇게 그 도자가 들어가는 그런 길에는 반드시 스승과 제자가의 관계가 이루어져서 정말 그 스승의 가르침대로, 스승의 지도대로 해서 그 스승의 마음과 길을 이어받아 그것을 삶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제자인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참된 제자와 신자라고 하는 것. 여기서 이제 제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자 그러면 출가하여 득도한 교무를 말하는데, 그런데 이제 신자는 부처님과 조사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신도, 그러니까 제가 신도, 이렇게 구별을 하는데, 여기서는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교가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교무, 신자 구별이 아니고 다 제자로 통틀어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다. 그래서 본문불립종은 승려와 신자의 구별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교무는 법의를 입은 신자이고 신자는 법의를 입지 않은 교무다. 법이라는 건 법복을 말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건 똑같은 것이다. 뭐 교무는 법의를 입고 이제 여기에 뭐 절에 상주를 하면서 24시간 이제 봉공을 하는 사람이고, 신도분들은 사회생활 하시면서 가정생활 하시면서 하지만 우리가 구창에서 내가 현증익을 감득을 하면서 남을 도와주는 보살행을 하는 것, 이것은 교무나 신자나 똑같다. 그래서 이것을 교강일체, 교무와 신자가 하나가 되어서 이체동심으로 한마음으로 봉공을 할 때 봉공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원래 이 대승불교라고 하는 우리가 보살은 승려, 신자 이것을 다 통틀어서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아까부터 말씀하시는 그 본의에 따라서 부처님의 본의를 얼마나 지키고 있느냐라고 하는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본의란 무엇인가 하면 부처님의 참된 뜻, 부처님의 본심이 본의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제목구창을 하는 것. 아까 교가에서부터 말씀하시는 그 본의는 우리가 오직 상행보살님께서 전해주신 나무묘호랭개교 칠자구창에 전념하는 것. 여기 끼우 저기 끼우 하지 않고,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그런 분들은 안 계십니다만, 여기 가서 뭐도 좀 보고 막 가끔은 뭐 이런 거 하지 않고 오직 이런 거, 오로지 다른데 한눈 파지 않고 곁눈질하지 않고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제목 구창만 하는 사람, 이게 이제 본의. 두 번째는 교화절복이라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법을 전하여 함께 심심을 일으키는 것, 이것이 본의다. 그러니까 참된 제자 신자, 참된 일련성인의 신자는 내가 나무묘호랭개교 구창을 하고 남에게도 구창을 시키는 것, 남을 교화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가족에게도 법등상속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 결과도 좋으면 좋죠. 하지만 결과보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행동을 하고 있느냐, 나도 부르고 남에게도 부르게 하는 삶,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조사님께 조사, 그 본의에 맞는 신심, 글로 돌아가는 길이다. 법문에서는 삼류의 강적이라고 해서 아까 여설수행처 읽을 때도 삼류의 강적이라는 막 일련성인은 법화경을 처음 나무묘호랭개교하고 부르시고 넓히시는 그 본공을 하시면서 시작하면서부터 엄청나게 많은 박해와 압박과 그리고 난을 겪으셨습니다만, 그래서 법문에서 말씀하시는 속중 증상만, 이런 보통 일반 사람들로부터 내가 법화경을 믿는 것에 대하여 탄압을 받는 것, 도문 증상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종파의 승려들, 종교 지도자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고 탄압을 받는 것. 그다음에 천성 증상만 그러면 소위 말하는 학자나 지식인, 이런 사람들이 탄압을 하는 것. 뭐 그 위에 정치가로부터 국가 권력으로부터 그런 탄압을 받는 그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그런 나의 불도 수행을 방해를 하는, 나의 홍통을 방해를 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러한 것은 없죠. 우리가 종교가 자유인 나라에 살고 있고 대부분의 나라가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어 있으니까, 그렇지 않은 나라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래서 지금은 뭐가 더 삼류의 강적이냐 하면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탐욕심, 욕심, 신심 하는 것보다가는 다른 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는, 또는 자꾸 방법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여기저기 흔들리는 마음, 그리고 교화 홍통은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하기 싫고 못하고 해서 이런 쪽으로 나아가는, 그렇죠. 뭐든지 항상 어떤 조직이든 뭐 가정도 마찬가지고 적은 밖에서 오는 것보다가는 안에서 있는 적이 더 무섭고, 그 중에서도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적이 제일 힘들고 그걸로 인해서 이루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삼류의 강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부에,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는 매일매일 나도 부르고 남에게도 부르게 하는 봉공에 열심히 하는 것, 이것이 참된 조사님의 일련성인의 제자입니다. 신자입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오늘의 법문입니다. 신행체험담, 이것도 내용이 좀 깁니다만 너무 길지 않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유님은 여기 원묘사라고 하는 절에서 이제 이 출신인데, 여기 이제 주지 스님이시다가 강유님으로 선출이 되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본산에 계신데, 이 절의 신자의 이야기입니다. 야하다 요시다카라고 하는 장년의 남성 신자가 있습니다. 직업은 빌딩 설비 관련 일을 하고 있는 분인데, 원래는 이제 규슈의 불경사라고 하는 절의 출신으로 2020년에 어머님께서 돌아가시고 고향으로 가셨다가 부모님의 장례 등을 계기로 본문불립종의 신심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점차 신심에 가까워지게 되어서 또 이제 여기 이 도쿄로 돌아오신 이후에도 어머니의 회향을 위해서 제목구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약 20년간 함께 생활해온 부인이라고 안 그런 거 보니까 그냥 동거를 하신, 요즘에는 좀 그런 거 많죠. 결혼 안 하시고 그냥 같이 사시는 분. 여기서 그런 분, 20년 동안 같이 사신 여성분이 갑자기 뇌경색으로 쓰러지셨는데, 다른 혈관까지 막혀가지고 머리를 열어서 수술을 했는데, 이대로는 의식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 앞으로 2, 3일이 고비입니다라고 의사가 말을 했고, 근데 결국은 의식이 돌아오지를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은 그렇게 열심히 하는 신자는 아니지만 부모님은 열심히 하시는 신자. 부모가 무조건 나오묘 렌게쿄 구창을 하세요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여기저기 출장을 많이 다니는 분 같습니다만, 집에서도 그렇고 어디 출장 가서도 본문불입종에 저를 찾아가서 열심히 구창을 했습니다. 그러자 위기는 벗어났습니다라고 의사가 말을 했는데, 하지만 그 후에도 3개월 동안, 3개월이 지나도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이 뇌경색 때문에 수술을 했지만 뇌수술이라고 하는 건 그만큼 이제 위험 부담이 있는 거죠. 이게 의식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돌아왔다 하더라도 이제 반신불수가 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장애 후유증이 있죠. 이제 그러는 사이에 원래 이분은 아까 말씀하신 규슈의 지방의 소속이었는데, 정식으로 이 원묘사, 이 강유님 절에로 이제 소속을 옮겨가지고, 그리고 정식으로 집에 본존님을 모시고 이제 제대로 정식 이제 신자가 되어서 봉공을 시작을 했습니다.
계속 이 상태에서도 아직 그 부인이 아니고 같이 사시는 분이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상태였으니까 향 100개의 기원구창을 시작을 하셨다. 교무님, 교구의 신자들이 같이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향 100개의 기원구창을 마치자 놀랍게도 의식이, 그 여자분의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이후 발병한 지 벌써 몇 달이 지난 후에야 이제 의식이 돌아왔으니까 참으로 불가사의한 현증이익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향 100개의 기원구창을 했는데 그러니까 의식이 돌아왔는데 몸을 하나도 움직이지를 못했는데 두 번째 향 100개의 기원구창을 끝냈을 때 손발이 손과 발을 움직이게 움직이게 되었다. 손과 발이 움직이게 되었다라고 함. 한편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하는 일이 굉장히 이제 큰 타격을 입어가지고 거의 수입이 끊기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비를 줄이고 식비도 줄여가면서 강해봉공의 원주가 되었고 절에 열심히 유지금, 초등명료 등도 열심히 봉공을 하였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일거리가 들어오기 시작했고 같은 업계 다른 회사들은 일감이 없는데도 그의 회사는 점점 호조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 체험을 통해서 그의 회사의 공동 경영자, 회사를 같이 이제 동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경영자에게도 이제 회사가 이렇게 잘 돌아가니까 같이 이제 절에 가서 기원을 하고 같이 구창합시다 하고 권유를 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로 좋은 반응이 없었는데 자꾸 이제 권유를 하고 또 절에 같이 초대도 하고 해가지고 작년 11월 달에는 법요식 때 무사히 교화를 할 수가 있어서 같이 절에 참여하고 지금은 같이 봉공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 이후로 그 여성분은 어떻게 됐다라고 하는 내용까지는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만, 현재 이렇게 본인이 열심히 기원하셔가지고 향 100개의 기원구창을 두 번 하시면서 그 여성분도 점점 좋아지고 본인의 일도 또 좋아져서 회사 같이 경영하시는 분의 교화까지 공공을 하였다. 결국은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면 신자란, 참된 제자 신자란 나도 부르고 남에게도 부르게 하는 사람이 참된 제자 신자. 우리 다 참된 제자 신자가 됩시다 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법문, 강유님의 법문입니다. 교가의 제자라면 제자답게 우리 조사의 본의에 이어서 넓히는 것이 제자. 본문 발품 소현상행 소연본이나 하중에 나무묘호랭개교 나무묘호랭개교 나무묘호랭개교.